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북대학교 철학과에 재직 중인 황갑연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부터 네 차례에 걸쳐서 세상의 가치를 바라보는 렌즈 논쟁이라는 대주제를 가지고서 제자백가 사상, 그 중에서도 유가, 도가, 묵가, 법가 사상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고 그 다음에 알아듣기 쉽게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제자백가 하면 사람들이 이 제자에서 왜 자자를, 아들 자자를 쓸까 그러는데, 한자는 복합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제자할 때 이 제자는, 자자는, 제는 여러 의미지만은 자는 여러 학자 혹은 여러 스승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백가는 많다는 얘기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십, 백, 천, 만 이것을 많다는 다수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백가라면 여러 학파를 얘기를 합니다. 자, 한서예문지라는 책을 보면은 이 한서예문지라는 책에 뭐가 나오느냐, 당시 춘추 전국시대 때 이 춘추 말기 공자를 시작으로 해서 제자백가 사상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이 한서예문지라는 책에 총 열세 개의 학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자, 맹자, 순자를 중심으로 하는 유가학설, 그 다음에 노자와 장자를 중심으로 하는 도가학파, 그 다음에 묵자와 금환리를 중심으로 하는 묵가, 그 다음에 상항, 신도, 신불의 한비자를 중심으로 하는 법가 사상, 그 다음에 추연을 중심으로 하는 음양가 사상, 혜시와 공손룡을 중심으로 하는 명가 사상, 그 다음에 소진과 장의를 중심으로 하는 종횡가 사상, 그 다음에 잡가는 하도 많은 사상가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누군지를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맹자라는 책을 보면 허행과 진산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바로 논가입니다. 그 다음에 당시에 군주들을 위해서 저작거리 얘기들을 모아가지고 군주에게 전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갖다가 소설가라고 얘기합니다. 또 이거 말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손무나 손비나 오기 이런 사람들을 중심하는 병가 철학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십삼 가의 사상을 다 소개할 수는 없고 유가와 도가, 묵가, 그 다음에 법가 이 네 개의 사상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네 개의 제자백가 사상을 소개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제자백가 사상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좋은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도가 철학에 관심이 있으니까 도덕경부터 들어가는데, 또 나는 묵가 철학에 관심이 있으니까 묵자라는 책부터 들어가는데, 저는 그 방법이 별로 아름답지 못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춘추 전국시대 때 제자백가 사상들은 공자 철학에 대한 긍정과 부정, 이 두 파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공자가 먼저 내세웠던 공자라는 어떤 독특한 렌즈에 대해서 이 렌즈를 보수하고 그 다음에 개조, 개조하면서 자신의 사유체계를 리모델링해서 드러낸 사람이 바로 맹자와 순자입니다. 맹자와 순자는 공자의 사상을 정면적으로 계승 발전시킨 사람입니다. 그런데 공자가 내세웠던 렌즈를 잘못됐다고 비평을 하면서 자신의 새로운 렌즈를 개발한 사람이 바로 노자와 장자, 그 다음에 묵자와 한비자입니다. 그래서 공자 철학, 즉 공자가 개발한 렌즈의 본래 실상이 무엇인가, 이것이 이해를 하지 못한다면 묵자나 노자나 장자나 맹자나 순자의 사상을 여러분들에게 올바르고 그 다음에 쉽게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춘추 전국시대 때 발생했던 제자백가 사상을 이해함에 있어서 공자의 사상을 제일 먼저 들어가는 입수처로 삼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제가 왜 세상을 바라보는, 세상의 가치를 바라보는 렌즈라는 그 대주제를 설정했냐면, 사실 춘추 전국시대에는 여러 렌즈가 나왔지만 이 렌즈 사이에는 서로 우열이 없습니다. 공자는 인의예라는 렌즈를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 세상이 상하 존비가 엄연한 질서를 갖춘 아름다운 세상이었고, 그 다음에 노자와 장자는 무위자연이라는 검은색 렌즈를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 세상에는 아무 허식과 그 다음에 가식도 없는, 그야말로 여러분들 도연명의 그 저 작품 속에서 등장하는 무릉도원처럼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묵자는 겸애라는 빨간색 렌즈를 가지고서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 세상에 너, 나 서로 차이가 없고 니 것 내 것 구별도 별로 없고 니 나라 내 나라의 차별도 없으면서 전쟁도 없는 아름다운 사회가 그들에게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비자는 법치라는 렌즈를 가지고서, 즉 법세수를 내용으로 하는 그 렌즈를 가지고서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 세상이 엄연하고 정연한 법치로서 하나의 질서정연한 시스템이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라보는 렌즈에는 좋고 나쁨의 차이도 없고 우월의 차이도 없습니다. 이처럼 춘추 전국시대에는 제자백가 사상들이 서로 다른 렌즈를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많은 군주들과 그 다음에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유체계를 소개했던 것입니다. 꼭 이것과 유사합니다. 어떤 환자가 병원에 들어왔는데 여러 명의 의사가 똑같이 이 환자를 암으로 판정을 했어요. 그런데 암, 암이 걸린 이유에 대해서 여러 의사들의 진단이 달랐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스트레스에 의해서 암이 걸렸다고 얘기를 하고, 어떤 사람은 유전자에 의해서 암이 걸렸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생활습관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암이라는 병이 걸린 것이다. 자, 이런 암이라는 원인이 암이라는 병이 걸리게 된 원인에 대한 진단이 달리면 치유 방법도 달랐던 것입니다. 춘추 전국시대 때 유가철학, 도가철학, 목가철학, 법가철학에 관련된 여러 처사들은 당시 춘추 전국시대가 아주 무더운 혼란 시대였다. 이것에 대한 진단은 다, 다 동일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혼란의 춘추 전국시대를 어떻게 하면 치세의 시대로 전환시켜 갈까? 여기에 대한 방법론이 달랐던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혼란에 대한 원인이 달랐기 때문에 치유의 방법이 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춘추 전국시대에는 여러 처사들이 자신의 사유체계가 옳다, 이 시계를, 이 시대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론이다 하면서 서로 간에 자신들의 사유체계를 드러내면서 서로 쟁론을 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대를 갖다가 백화쟁명이라고 합니다. 저는 춘추 전국시대 때 이들이 내세웠던 그런 철학적, 자유로운 철학적 분위기를 굉장히 마음속으로 그리워합니다. 이 사회도 저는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사회를 한번 봐보세요. 지금 여당과 야당, 그 다음에 여러분들 봐보세요. 더불어민주당이나 자유한국당, 그 다음에 정의당, 바른미래당. 이들의 정강정책을 보면 사실 구십 퍼센트가 교집합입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만 서로 다를 뿐이에요. 음? 그런데 정치인들을 보면은 나머지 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절대 소중함을 느끼지를 않습니다. 뭐만 강조하느냐? 십 퍼센트 차이성만을 강조합니다. 자, 종교에서 봐보세요. 자기가 기독교 신자이거나 내가 불교 신자이다면 상대방이 더 우리는 이단이라는 아주 폄하의 발언을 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봐보세요. 정통은 자기 발언이에요. 이단은 타자화된 발언입니다. 자기 입장에서 본다면 자기의 종교적 신념은 다 정통이죠. 타자 입장에서 본다면은, 타자화된 발언 측면에서 본다면 이 세계의 어떤 종교적 신념도 이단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단, 이단 보고 이단이라고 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춘추 전국시대의 제자백가 사상들이 서로 어울리면서 마치 여러분들 하나의 커다란 오케스트라에서 서로 다른 악기들이 음색을 내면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냈듯이 우리 사회도 춘추 전국시대의 제자백가 사상처럼 서로의 목소리를 내면서 타자의 사상에 대해서 내가 취하지는 않지만 그 타자의 사상을 존중해주는, 즉 차이성을 존중해주는 그런 사회의 분위기를 만들어가야겠다는 이런 바람 속에서 이 강의를 제가 전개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울타리를 치지 말라고 하는데 울타리 치세요. 여러분들 종교에 대해서 울타리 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가치관, 여러분들의 미적 세계에서도 여러분들만의 울타리를 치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 내 울타리만이 진정한 울타리고 상대방 울타리는 울타리가 아니다. 이런 독선은 피해 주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공자는 제가 그 공자 철학에서 공자는 렌즈의 발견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공자가 내세웠던 렌즈는 뭐냐? 첫째가 바로 예입니다. 예는 꾸밈입니다. 꾸밈.
이 꾸밈이라는 것을 공자는 굉장히 중시를 합니다. 자, 삶이라는 건 본질인데 삶의 꾸밈이라는 제이 차적인 것을 가함으로써 삶을 더욱더 삶답게 해주는 것이 바로 예입니다. 그런데 이 예가 너무 경화가 되면 예로 말미암아서 우리 인간의 삶이 경화가 돼, 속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노자는 이 예가 바로 너무나 강화가 됐기 때문에, 예가 너무나 번성을 하고 예가 너무나 경화가 됐기 때문에 예로 말미암아서 우리 인간들의 삶이 속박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자는 이 예라는 꾸밈으로부터 이 세상의 모든 병폐가 생겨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예를 비평하면서 자기의 무위자연이라는 렌즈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공자는 효라는 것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공자 철학에서는 가정의 윤리가 국가 사회 윤리의 근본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윤리가 가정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사랑을 실천하는 것도 가족에 대한 사랑을 먼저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맹자가 이야기하는 친친입니다. 가족 간의 사랑이 먼저 되고 이 사랑을 근거로 해가지고 타인에 대한 사랑이 확장이 돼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인민입니다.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근거로 하고 만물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애물입니다. 자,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친친, 인민, 애물로 확장이 돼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친친에만 머물죠. 그러다 보니까 타인 집안에 대해서 저 서로 헐뜯기도 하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만 사랑하고 타인의 나라를 사랑하지 않다 보니까 전쟁이 벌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묵자는 공자가 주장했던 친친, 저, 저 가족 간의 사랑을 중시하는 공자의 사랑을 별애라고 합니다. 차별적인 사랑. 그래서 너 나를 구별하지 않는 겸애라는 새로운 렌즈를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한비자는 공자라는 사람이 절대 법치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공자는 제일 먼저 무엇을 강조를 하느냐? 도덕성을 강조합니다. 덕치를 먼저 내세웁니다. 그래서 덕치가 법치의 근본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한비자는 뭐라고 하냐? 춘추 전국시대에 지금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일 년에 거의 두 번에 걸쳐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혼란한 시기 때 과연 공자의 덕치라는 주관적인 방법으로서 어떤 유효한 성과가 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이 한비자는 공자를 비롯해서 유가철학자들이 주장하는 덕치를 비난하면서 법치라는 하나의 새로운 렌즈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자가 개발한 이 인의예라는 렌즈를 숨기는 쪽으로 계승 발전시킨 맹자와 순자의 사유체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